나는요, 청와대에서 한기총 대표회장이 딱 됐을 때 삼월달에 대표, 일월 말에 대표회장이 되면 청와대에서 삼월달 안에 대통령과 일대일로 점심 먹는 시간이 있어요. 이거는 아직 정해진 거야. 그 한기총 대표회장을 실제로 하려는 사람 중에는 나 빼고 보통 사람들은 다 대통령한테 청와대 가서 밥 한 끼 먹고 싶어 하는 거야. 그 때문에 막 하려고 난리야. 그러니까 나한테도 연락이 왔지요. 당연히 청와대에서 비서실로 왔든지 한기총에 사무부에 왔어요. 하는데 난 안 간다 그랬어요. 바로 딱 거절해버렸어요. 여기 교단장들이요. 아이고, 내가 청와대에서 비닐 텐트를 쳐놓고 이 문재인하고 정면 충돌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그때 막 강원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, 그중에 기독교인들이 팔십 퍼센트 하니까 이 문재인이가 그걸 받아먹거든. 먹으니까 소강석하고 각 교대 총회장들을 청와대로 들어오라 그러니까, 왜? 그 심리가 전광훈 치려고 하는 거거든. 나를 혼자 놔두고 발가벗기고 내 주위의 사람들을 다 차단하려고. 그래서 이제 교단장들이 청와대를 다 갔어요. 그러면 거기에 그때 갔다 온 총회장들 잘 들어. 니들이 거기를 갔으면 최소한 인간 목사라면 가기 전에 지나가는 길인데 텐트에서 투쟁하는 나한테 들렀다 가야지. 야, 이 개자식들아. 이 총회장이야, 이 개자식들. 그러니까 중세의 신부들보다가 더 부패했어요, 지금. 중세의 사제들이 천하를 덮어서 숫자가. 그래도 지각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중세를 어두움의 시대. 오늘날 목사들이 얼마나 많아? 삼십만 명에서 삼십만 명. 그럼 그렇게 해서 갔다고 치자. 거기 갔다고 치면 내 말을 언급을 했냐? 제일 먼저 대통령님, 도대체 대통령이 뭘 잘못했기에 전광훈 목사가 저게 비닐 텐트를 치고 저렇게 저항하는지 한번 전광훈 목사를 불러서 한번 들어보십시오. 그런 말을 먼저 서두로 해놓고 그 다음에 무슨 코로나가 뭐, 뭐 하든지 뭐, 뭐 코로나를 하든지 뭘 말을 해야지. 코로나도 봐요. 내가 얼마나 선지자적인 능력이 있는지. 그 비싼 광고에 조중동의 광고를 두 번이나 냈어요. 뭐라고? 코로나 키트 검사기.